오늘 새벽에 주시는 귀한 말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 마주보시고 힘차게 박수 웃으시며 <laughs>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정말 믿음 있는 크리스찬이라면 제가 볼 때 기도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나라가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기후적으로도 상당히 혼란합니다. 꼭 기도하셔서 이 시대 우리는 누구처럼 대비해야 된다? 노아처럼, 노아처럼 대비해야 된다. 이게 참 삶이 간단하지 않은 게 지금 두 가지 주제가 예수님이 왜 돌아가셔야 하는가? 베드로가 준, 부인을 하는 걸 주님이 좀 막아줄 수 없었던가? 자, 요 얘기 하나 이게 짚고 넘어가 봅시다. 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고, 그게 사탄의 역사였거든요. 사탄의 역사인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를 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을 가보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을 가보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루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지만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거라. 자, 근데 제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저렇게 주님이 기도해서 부인하고 빠져나와서 베드로가 참 좋은 제자가 되는데 저 기도를 조금 땡겨서 부인하지 못하게 기도했으면 부인하지 않았을 거 아니냐 그거죠. 왜 부인하지 못하게는 기도를 안 하시고 부인하고 난 다음에 그 잘못해서 나오는 회개 기도를 하게끔 그렇게 기도를 하셨을까? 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요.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생명과일을 먹지 못하도록 지켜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이거든요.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두루 화염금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자, 생명나무의 길을 지켜서 못 먹게 하셨죠, 그죠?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지켜서 못 먹게는 안 하셨냐? 선악과도 못 먹게 지키셨으면 못 먹었을 거 아니냐? 왜 선악과는 먹게 놔뒀다가 생명과일은 못 먹게 그렇게 지키셨을까? 예.
다 뜻이 있지. 다 뜻이 있어요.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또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저 선악과를 지켜도 살짝 가서 먹어버렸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 죄인으로서 안 죽고 영원히 살아야 되는가? 자, 이게 우리가 가상도 해보고 또 현실도 살아가 보지만 다윗도 마찬가지거든. 다윗도 다윗 하나님이 얼마나 지켜주, 전쟁 때마다 다 지켜주신 하나님이 왜 간음하는 죄는 지켜주지 않았을까? 간음은 네가 하고 전쟁은 내가 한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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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을 수도 있지만, 아니 하나님이 전쟁도 하시듯 지켜주면 되네. 이걸 왜 제가 지금 얘기를 하냐면, 이런 삶을 오늘 우리 삶 속에 이렇게 적용을 해봤을 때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지켜주는 일도 있지만 지켜줄 수 없는 일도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러면 지켜줄 수 없는 건 누가 잘해야 된다? 내가 잘해야 된다. 지켜줄 수 없는 것은 내가 잘해야 된다. 시작. 예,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켜주니까 괜찮아. 지켜주니까. 그런데 때로 안 지켜주는 일도 있잖아. 그건 어떻게 해야 돼? 안 지켜주는 일을 내가 잘못해버리면 돼, 안 돼요? 안 되잖아. 어, 이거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우리가 그걸 알아서 구분하냐 이거요. 그거를 모르지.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뭐 할 수밖에 없어. 그냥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자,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이제 다시 돌아와 봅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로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아이, 예수님이 이 못된 것들을 그냥 싹 어떻게 버려야 돼? 저것들 그냥 나는 죽여버려야 된다고 그 말은 안 했습니다. 음. 저것들 그냥 싹 정리해야 되는데 왜 저것들을 정리 안 하고 우리 예수님이 죽으셔야 할까? 예. 그래야 구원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저것들 다 정리해버리면 예수님 여기 뭐하러 오지? 저것들 다 죽이러 오신 거예요? 물론 뭐 어느 면은 맞을지 모르지만 그러면 뭐가 안 돼? 우리 구원의 완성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 구원의 완성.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셔야 돼. 그러면 뭐 그거는 백 퍼센트 우리가 믿고 이해하죠. 그러면 아벨이 가인한테 왜 죽어야 되냐고. 하나님이 그거는 왜 허락하셨냐고. 예를 들어서 야고보가 못된 헤롯에게 왜 죽어야 됩니까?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셨을 때 두 살 밑에 남자아이들이 왜 죽었어야 됩니까? 걔들이 뭘 잘못했다고. 어. 똑같은 바로인데도, 예? 요셉 때 바로는 괜찮은 바로야. 요셉 때 바로는 괜찮은 바로야. 그래가지고 예, 요셉을 등용해서 나라의 풍년 흉년을 대처해 나가. 그런데 모세 때 바로는 아주 그놈 나쁜 놈이야. 예, 남자를 낳으면 다 뭐 해라. 그러면 남자가 왜 죽어야 되냐고. 누가 죽어야지? 에? 그놈이 죽어야지. <laughs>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건 아니지만 이해하는 게 구원이 완성되니까. 그러면 아벨이 죽으면 무슨 구원이 완성되냐고. 야고보가 죽으면, 아니 그거는 그냥 억울한 피해 아니냐고. 그냥 억울한 피해. 아, 이거 참, 그 억울한 피해 말고 어떤 보상이 있으면 보상 때문에 그 값을 치른다고 하지만, 그러면 그 안에도 들여다보면 어떤 보상이 있다는 말인가? 예. 제가 뭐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많이 보고 있고 하냐만 정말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참 이 말씀이 더 절감되고 절감되는 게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입니다. 예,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거라. 아, 그렇구나. 진짜 우리는 뭐요? 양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가 사는 세상은 뭐가 바글바글해? 에? 이리들이 바글바글해. 이리들이. 저 바글바글한 이리들을 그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그렇지 않으면 이리한테 잡혀먹는다. 예, 그렇게 해서 뭐 죽기도 하겠지만 사기당하고, 아, 아, 이, 사, 이 사기꾼들의 지혜가, 아이고, 그, 그 사기꾼의 대표적인 게 보이스피싱이고, 예, 무슨 전세 사기, 그냥 하여튼 그냥, 하, 여러분 안 당해봤어요? 예, 살아갈수록 생활해 갈수록 계속 제가 충고해주고 싶은 말이 그 말이요. 어제도 참 귀한 간증이 하나 또 생겼는데, 예, 이분은 평생을 절에 다녔던 분이에요. 아주 불교 왕불교. 근데 그러니까 교회라고는 데는 나가본 적이 없는데 손톱을 이렇게 하러 갔대요. 네일 아트라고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뭐라고 그래? 우리나라도 네일 아트라고 그래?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갔는데 그분이 이렇게 하시면서 살살 꼬시들이 자기를 교회 한번 나가보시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절에 다녀요 그랬대. 그랬더니 저기요, 다른 교회 아니고요, 장경동 목사님. 어이? 그래요? 어, 내가 그 양반 설교 유튜브로 티비로 많이 되게 재밌었는데 하고 살살 꼬셔갖고 자기가 한번 와봤대. 넘어가가지고 와서 보니까 막 감동이 막 너무 많이 되더래요. 감동이 너무 많이 되더래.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교회를 열심히 지금 다니고 있더래. 근데 더 신기한 건 뭐냐면 꼬신 그분은 안 나오더래. 지금 보니까 또.
<laughs> 자기를 꼬셔서 구원해놓고 지금 자기는 안 나오고. 그래서 내가 그랬죠. 그러면 이제 입장을 바꿔서 이제 찾아가서 그 사람을 또 꼬시고 나오세요. <laughs> 그런데 이분이 무릎이 아파가지고 무릎이 아파가지고 이제 수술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떤 갈등 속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드리고 지금 이제 에, 지금 교정 치료 받고 있는데 지금 너무 좋아졌어요, 이분이요. 예. 자, 수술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안 했더라면 그걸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누구만 아셔? 하나님만. 그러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거예요. 어떤 분은 안 해도 되는데 수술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해야 되는데 안 하는 분도 있고, 그걸 우리가 모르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참 안타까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절로 넘어갑니다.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로사대 네 말이 옳도다. 그런데 사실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가 아니고 만왕의 왕이거든. 사실은 예수님은 유대인만 구원하러 온 게 아니잖아. 모두를 구원하러. 그런데 저 질문에는 예수님이 답변을 해줘요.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예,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뭐 하는지라, 고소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뭐라 그러는데 아무 대답이 없느냐? 저희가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소하는가 보라. 자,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기이 여기더라. 예나 지금이나 지금 저 계속 고소하는 걸 보니까 뭔 느낌이 들어요? 예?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 뭐 해요? 잘 못 알아들어? 계속 고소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누가 옳은가? 배후에 누가 역사하는가? 나는 누구의 라인인가? 항상 두 라인으로 가요. 에덴 동산부터 아담 하와 그냥 둘이 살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아담과 소통하는데 하와는 사탄과 소통해요. 그 두 사람 있는데도, 하, 두 사람 있는데도 사탄이 꼭 붙드는 사람이 있어. 예, 그럼 원래 하나님께 붙들려야 되는데 사단에게 붙들려 가요. 예, 그래서 그 결과가 참담해요. 에덴의 행복이 다 깨지고 쫓겨나서 죽게 됐고, 예, 고생합니다. 그래가지고 또 애를 낳아요. 가인과 아벨을. 아들 둘이 있어요. 그런데도 아벨은 하나님이 붙들고 가인은 또 사탄이 붙들어요. 아, 두 명만 있어도 붙드는 게 이렇게 다르구나. 그렇다면 집단 속에도 그렇지 않을까. 근데 이게 한 명 한 명만 가는 게 아니라 노아 때 오니까 노아 한 사람과 다른 모든 사람들이, 노아 한 사람만 하나님이 붙들고 다른 모든 사람들은 표현을 안 돼서 그러지 다 누구한테 붙들렸다는 거예요? 사탄한테 붙들렸다. 그러면 오늘 나는 누구에게 붙들려서 사는가?
내가 사는 삶을 보면 내가 누구에게 붙들려 사는지, 예수님을 여러 가지로 고소하는 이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 라인, 하나님 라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냐고. 말이 안 되지. 예? 어쩌면 그렇게, 아니 뭐 인간이 인간을 그런다. 인간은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옷 없다 하니, 죄인 아닌 사람 없다 하니, 뭐 털면 먼지가 나온다. 예수님이 뭔 먼지가 나와? 먼지가 하나도 안 나는 예수님도 털어 계속. 그러니까 먼지가 없어. 그러니까 먼지를 갖다 뿌려서 십자가에 죽이는 거야. 죄가 없으니까 죄를 더집어. 지금 예, 어젯밤 지금 사이에 나라 안에 지금 수십 년만 일어날 깜짝 놀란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가 지금 취소해가는 과정인데, 아, 물론 왜 저런 상황이 생길까? 또 왜 저럴까? 이게 지금 아 이거 만만치 않다니까. 만만치 않아요. 자꾸 제가 느껴져요. 자꾸 만만치 않다. 이 세상이 만만치 않다. 예. 과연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예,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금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우리나라 안에서만 살으니까 그러죠. 지금 세계가 다 난리도 아니라니까. 세계가 난리도 아니야. 다. 예. 아하. 그래서 제가 이제 뭔 느낌이 또 드냐면, 아하, 악이 지때가 얼마 남지 않음을 인하여 몸부림치는 것 같아요. 이 악이, 마귀가, 귀신들이 지때가 얼마, 이제는 막 왜 사람도 사람도 보면은 막 이게 뭐 좋은 쪽으로 가는 사람, 안 좋은 쪽으로 가는 사람, 이 안 좋은 쪽으로 가는 사람이 막 크게 달하면 별짓거리를 다 하잖아, 그냥. 예, 별짓거리를 다 해. 그런데 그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아니면 인지를 못해서도 안타까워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확신하는 건 있어요. 그러거나 저러거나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그러거나 저러거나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시작. 그렇지. 오늘 저 유튜브로 은혜 받는 분들은 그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거나 저러거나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그렇지, 그렇지. 오늘 개인적인 문제든 교회적인 문제든 국가적인 문제든 하나님은, 근데 그것도 그 말이 다가 아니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거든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저거 외워야 할 구절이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다가 아니고 하나님을 뭐 하는 자? 그렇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네 박자로 호, 호 일 등 시작.
그렇지. 이 등은 불로 호. 불로 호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이요. 거기까지는 괜찮아. 삼 번 호 불로. 사 번 이게 심각해요. 불로 불로는 호라는 게 들어온 게 없잖아. 다시 말하면 잘 살고 잘 살면 일 등 시작. 이 등은 못 살다가 잘 살면 이 등. 삼 등은 잘 살다가 못 살면 삼 등. 사 등은 못 살고 못 살면, 못 살고 못 살면 잘 살아본 적이, 잘이 들어온 적이 없잖아 내 삶에. 그러면 돼, 안 돼요? 안 되지. 예, 그러니까 그러면 잘 살다 못 사는 게 나아, 못 살다 잘 사는 게 나아? 뭐라고 그래요? 예? 못 살다 잘 사는 게 낫다. 맞아, 당연히 못 살다 잘. 근데 이게 이게 또 간단하지 않대. 인간사라는 게 잘 들어봐요. 못 살다 잘 사는 게 나아. 그런데 잘 살다 못 사는 것보다, 그런데 잘 살다 못 사는 것은 예를 들어서 백 살 산다고 구십구 년 잘 살다 일 년 못 살아. 못 살다 잘 사는 구십구 년 못 살다 일 년 잘 살아. 그러면 어떤 게 나아? 이게 간단하지 않다 그 말이요. 다시 물어볼게요. 구십구 년 잘 살다가 일 년 못 사는 게 나아? 구십구 년 못 살다가 일 년 잘 사는 게 나아? <laughs> 가 뭐요? 말은 패턴으로는 맞는데 이걸 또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게 또 가만, 그거는 또 그렇지 않네. 그, 한번 손 들어볼까? 그래, 한번 의사표현을 해봐. 어. 아까 잘 살다 못 사는 게 나아, 못 살다 잘 사는 게 나아. 자, 손 들으세요. 잘 살다 못 사는 게 낫다. 어. 왜 해필 이때 또 코를 만지고 있어? 그러면 손 드는 건지 코, 코 만지는 건지 구분이 어렵잖아, 이봐. 예. 그러면 못 살다 잘 사는 게 낫다. 어, 오케이, 이거는 이제 동의해요. 그런데 그 내용이 그 내용이 구십구 년 잘 살다 일 년 못 사는 게 나아, 구십구 년 못 살다 일 년 잘 사는 게 나아. 자, 손 들어보세요. 구십구 년 못 살다 일 년 잘 사는 게 낫다. 구십구 년 잘 살다 일 년 못 사는 게 낫다. 이거 아까하고 달라졌어? 달라졌어? 그렇지. 그러면 오십 년 잘 살다 오십 년 못 사는 게 낫다. 오십 년 못 살다 오십 년 잘 사는 게 낫다. 자, 다시 손 들어. 이제 오십 년 잘 살다 오십 년 못 사는 게 낫다. 오십 년 못 살다 오십 년 잘 사는 게 낫다. 어, 이봐. 그러면 칠십오 년 잘 살다 이십오 년 못 사는 게 낫다. 칠십오 년 못 살다 이십오 년 잘 사는 게 낫냐? 칠십오 년 잘 살다 이십오 년 못 사는 게 낫냐? 다시 손 들어보세요. 칠십오 년 잘 살다 이십오 년 못 사는 게 낫다.
칠십오 년 못 살다 이십오 년 잘 사는 게 낫다. 이봐, 이제 여기서 이제 이제 좀 이제 반반으로 나뉘는데, 근데 또 아셔야 될 게, 그래 이십오 년이 잘 사는 게 낫지, 그 말도 맞을지도 모르지만 칠십오 년은 그래도 좋은 젊은 시절이고 이십오 년은 잘 사나 못 사나 별것도 없는 시절이요. 그건 또 계산 못했지. 예? 아, 요양원에 누워서 잘 사는 게 나아. 그봐, 이게 인간사라는 게 내가 그래서 간, 간단하지 않다는 걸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유형으로 설명을 해드리는, 아, 인간사가 참 간, 그냥 단순한 말만 가지고 이게 해결할 문제가 아닌 경우도 많구나. 주여, 그러니 그 복잡한 삶을 내가 어찌 다 아오리까. 말도 안 되는 말로 계속 예수님을 고소하던 그 사람들, 지금도 보면 나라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저 고소가 말이 되는 고소인가, 저 고소가 말이 안 되는 고소인가, 저게 나라를 위한 일인가, 개인을 위한 일인가, 백성들이 저걸 판단을 할까 못할까, 과연 저거를 알고 하는 걸까 모르고 하는 걸까. 예나 지금이나 어쩌면 패턴이 비슷한가. 딱 한 가지 요겁니다. 지금 내 뒤에 누가 계시는가? 지금 내 뒤에 예수님이 계시는가? 그러면 예수님이 계신 삶이 네 삶에 나오지. 내 뒤에 악한 것들이 있는가? 그러면 악한 삶이 네 삶에 나오지. 제가 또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죄져서 망하는 줄 알아요. 그건 껍데기입니다. 죄져서 망하는 게 아니라 죄 짓게 한 놈 때문에 망한다. 죄져서 망하는 게 아니라 죄 짓게 한 놈 때문에 망한다. 시작. 자, 어, 지금 이제 또 유튜브로 은혜 받는 분들은 그것도 한번 올려보세요. 참 좋은 말입니다. 모르겠어요. 누가 그렇게 설교한 분이 있는지는 몰라도 저는 못 들었어요. 그냥 제가 지어낸 얘기예요. 딴 분도 지어냈겠지. 예, 그러나 어쨌든 저는 못 들었어요. 참 희한한, 특이한 성경의 기록이 완성돼서 그렇지, 예, 성경의 기록이 지금도 계속된다면 틀림없이 성경 안에 들어갈 말입니다. 예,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이렇게 써놨어요. 요한이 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이 마귀를 멸하는. 저게 요한이 쓴 얘기입니다. 장경동 목사가 쓴 얘기입니다. 죄 져서 망하는 게 아니라 죄를 짓게 한 놈 때문에 망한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아니다. 경동일서 삼 장 구 절.
아하, 그렇구나. 내가 죄를 지었다면 죄만 보지 말고 내 안에 죄를 짓게 한 놈을 바라보세요. 죄는 현상이고 죄를 짓게 한 놈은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의를 행했다면 그냥 의만 보지 말고 나로 하여금 의를 행하게 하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내 안에 주님이 계시느냐, 내 안에 더러운 영이 있느냐의 귀한 차별입니다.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어보세요. 세상에 저기 이렇게 그걸 저대로 이렇게 잘 올린 분도 있고, 똑같은 걸 봐도, 에? 어떤 분은 안 올린 분도 있고, 저 올린 분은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던 분 같고, 안 올린 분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좀 시원찮게 하는 분 같고, 그냥 꼭 맞는지는 몰라도 그러지 않을까. 아, 그렇구나. 한 삼 분, 사 분 동안만 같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기도로 나라를 위해서, 교회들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후원합시다. 후원하는 기도 같이 드려봅니다. 감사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어쩌면 패턴은 그렇게 비슷한지, 중요한 것은 과연 내 뒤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가? 주님이 함께 하시는 나의 삶에 주님이 함께하는 삶의 증거들이 나타날 것이고, 내 삶에 악한 것이 함께하는가? 그렇다면 내 삶에 악한 모습들이 나타날 터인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이 함께하는 모습 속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모든 어려움이 잘 수습되게 하셔서 전화위복되게 하옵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그게 하나님의 역사요 솜씨오니 주여, 이 나라의 주님의 솜씨와 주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경제도 어렵습니다. 하나님, 건강도 어렵습니다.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귀한 뜻과 역사만 바로 이뤄나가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기만 원하오니, 성령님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듯 북한에 있는 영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북한을 불쌍히 여기듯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나 아버지 이스라엘이나 팔레스타인 저들 모든 영혼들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들도 구원의 반열에 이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전국과 세계에 흩어져 복음을 전하는 귀한 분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저 복음 전하는 삶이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결정적 증거임을 저들이 알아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기만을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만을 원합니다. 오늘 또 새벽 기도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발자취를 남기는 가장 아름다운 행복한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무슨 기도해야 될지조차도 모르고 신앙생활합니다. 주님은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뭔 기도해야 될지 알려주시고 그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과 역사들 이루어나가고 펼쳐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우리 다 같이 주님 힘차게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